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전능하신 하느님, 이 밤에 우리를 평안히 쉬게 하시고 오늘 하루를 온전히 끝맺게 하소서. 아멘. 주님은 하늘과 땅을 지으셨으니 우리의 구원은 주님의 이름에 있나이다. 하느님께 우리의 죄를 고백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 우리가 그릇된 생각과 말과 행위로 주님과 이웃에게 죄를 지었나이다. 비오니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의 모든 잘못을 용서하시고 새로운 마음으로 주님과 이웃을 섬기게 하시어 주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소서. 전능하신 하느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성령의 위로와 은총을 내리소서. 아멘.
하느님, 우리를 어서 구원하소서. 주여, 우리를 빨리 도와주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주님을 섬기는 사람들아, 주님의 집에서 밤새워 모시는 사람들아, 모두 주님을 찬양하여라. 성전을 향하여 손을 쳐들고 주님을 찬양하여라. 하늘과 땅을 만드신 주께서 시온에서 내리시는 복을 받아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성서 독서의 말씀은 요한복음 11장 45절에서 57절입니다. 마리아를 찾아왔다가 예수께서 하신 일을 본 많은 유다인들이 예수를 믿게 되었다. 그러나 더러는 바리사이파 사람들에게 가서 예수께서 하신 일을 일러 바치기도 하였다. 그래서 대사제들과 바리사이파 사람들은 의회를 소집하고 그 사람이 많은 기적을 나타내고 있으니 어떻게 하면 좋겠소? 그대로 내버려두면 누구나 다 그를 믿을 것이고 그렇게 되면 로마인들이 와서 이 거룩한 곳과 우리 백성을 짓밟고 말 것입니다. 하고 의논하였다. 그 해의 대사제인 가야파가 그 자리에 와 있다가 이렇게 말하였다. 당신들은 그렇게도 아둔합니까? 온 민족이 멸망하는 것보다 한 사람이 백성을 대신해서 죽는 편이 더 낫다는 것도 모릅니까? 이 말은 가야파가 자기 생각으로 한 것이 아니라 그 해의 대사제로서 예언을 한 셈이다. 그 예언은 예수께서 유다 민족을 대신해서 죽게 되리라는 것과 자기 민족뿐만 아니라 흩어져 있는 하느님의 자녀들을 한데 모으기 위해서 죽는다는 뜻이었다. 그날부터 그들은 예수를 죽일 음모를 꾸미기 시작하였다. 그래서 예수께서는 그 이상 더 유다 지방에서 드러나게 나다니지 않으시고 그곳을 떠나 광야 근처에 있는 지방으로 가시어 제자들과 함께 에브라임이라는 동네에 머물러 계셨다.
유다인들의 과월절이 다가오자 많은 사람들이 명절 전에 몸을 정결하게 하려고 시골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갔다. 그들은 예수를 찾아다니다가 성전 뜰 안에 모여서 어떻게들 생각하십니까? 그가 명절에 참례할 것 같지는 않지요? 하며 서로 수군거렸다. 대사제들과 바리사이파 사람들은 예수를 붙잡으려고 그 거처를 아는 자는 곧 신고하라는 명령을 내려두었던 것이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립니다. 사순 5주간 토요일입니다. 내일부터 교회 공동체는 성지 고난주일을 시작으로 성주간에 들어서게 됩니다. 성주간은 십자가 죽음을 향해 가시는 주님의 수난을 더 가까이에서 묵상하며 그 고난 속에 담긴 사랑과 은총을 되새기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 십자가를 바라보며 말씀 안에서 성주간을 함께 준비합시다. 오늘 복음에서 유다인들은 예수님께서 죽은 라자로를 살리신 것을 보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더러는 그 일을 바리사이파 사람들에게 일러 바치기도 합니다. 그 소식을 들은 대사제들과 바리사이파 사람들은 의회를 소집하고 예수님을 그대로 내버려두면 누구나 다 그를 믿을 것이고 로마인들이 와서 성전과 백성들을 짓밟을 것이라고 의논합니다. 하지만 그들이 정말 두려워했던 것은 성전과 백성이 아니라 자신들의 자리를 빼앗길지 모른다는 불안과 그동안 쌓아온 구조가 무너질 것 같은 염려였습니다. 그해 대사제 가야파는 이렇게 말합니다. 온 민족이 멸망하는 것보다 한 사람이 백성을 대신해서 죽는 편이 더 낫다는 것도 모릅니까? 가야파는 정치적인 계산을 염두하고 이 말을 했지만 복음은 이 말이 예수님께서 유다 민족뿐만 아니라 흩어져 있는 하느님의 자녀들을 한데 모으기 위해 죽음을 선택하시게 될 거라는 예언이라고 전합니다. 말씀은 계속해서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이 가까워질수록 우리에게 너는 어떤 선택을 할 것인지를 묻고 있습니다. 기적을 보고 믿음으로 나아갈 것인지, 같은 기적을 보고도 두려움에 사로잡혀 자기 것을 지키려고 하는지 말입니다. 예수님의 말씀, 능력, 그리고 사랑은 누군가에게 믿음이 되기도 하지만 또 누군가에게는 위협이 됩니다. 우리는 지금 어디에 서 있을까요?
때로 우리는 무언가 지키는 것에 익숙해져 있습니다. 내 생각, 자존심, 내가 만든 질서와 익숙한 삶을 지키려고 하다 보면 정작 예수님을 놓치게 될 때도 있죠. 하지만 주님께서는 당신의 모든 것을 내려놓으시고 우리를 위해 십자가의 길을 택하셨습니다. 이제 우리도 그 길을 준비합시다. 성주간은 주님의 고난을 묵상하며 나 자신을 다시 주님 앞에 내어드리는 시간입니다. 그렇기에 주님을 외면하면서까지 내가 붙잡고 있는 것들을 이제는 내려놓읍시다. 그리고 그 자리에 말씀을 다시 세우고 십자가 앞에 머무릅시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이제 시작되는 거룩한 한 주간 동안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자신을 온전히 내어주셨던 것처럼 우리도 온 마음을 다해 주님 앞에 나아갑시다. 주님의 수난에 동행하는 이 여정을 통해 우리의 삶 가운데 참된 부활의 꽃이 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아멘. 주여, 주님의 손에 우리의 영혼을 맡기오니 진실하신 하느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나이다. 주여, 눈동자와 같이 우리를 보호하시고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 우리를 가리우소서. 주님께서 가르치신 대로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온 세상이 아버지를 하느님으로 받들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일을 용서하듯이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이옵니다. 아멘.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성부여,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의 수난하심으로 생명의 길을 열어주셨나이다. 비오니 우리도 이 세상에서 어둠의 권세를 이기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한 분 하느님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주여, 우리가 잠들 때에 보호하시어 평안히 쉬게 하시고 우리가 깰 때에 인도하시어 주와 함께 있게 하소서. 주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이 종은 평안히 눈 감게 되었습니다. 주님의 구원을 제 눈으로 보았습니다. 만민에게 베푸신 구원을 보았습니다. 그 구원은 이방인들에게는 주님의 길을 밝히는 빛이 되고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에게는 영광이 됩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주여, 우리가 잠들 때에 보호하시어 평안히 쉬게 하시고 우리가 깰 때에 인도하시어 주와 함께 있게 하소서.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느님의 사랑과 성령께서 이루어 주시는 친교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소서. 아멘.